안녕하세요. 이혼하거나 고쳐 살거나 주쌤입니다. 우리가 배우자 외도와 같은 큰 일이 발생했을 때 이혼을 떠올리기가 쉽습니다. 주변 사람들도 그렇게 묻고요. 나 스스로 이렇게 물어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혼을 할 거야 말 거야. 그것부터 결정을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이제 들죠. 그런데 이 이혼이라는 게 젊은 사람이든 나이가 많은 사람이든 애가 없든 애가 넷이든 경제력이 있든 없든 간에요. 이혼이라는 결정이 쉽지가 않아요. 특히 이렇게 큰 일이 벌어지고 난 직후에는요. 나 자신도 제정신이 아니니까 이런 중대한 결정을 내리기가 나 스스로도 자신이 없고요. 나중에 잘못된 결정을 내려서 나중에 후회할 가능성도 높죠. 그리고 이 바람 피운 배우자도 지금 보니까 제정신 아니거든. 원래 이 사람이 이럴 사람이 아닌데, 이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지금 뭐에 홀려서 저러는 것 같다. 그러면 내가 이 사람의 마음을 돌이키고 이 상황을 좀 해결하기 위해서 온갖 노력을 다 기울여 보고도 도저히 사건이 해결이 되지 않으면, 사건이 해결이 되어도 도저히 내 마음이 다시 돌아오지 않으면 그때 가서 결정하는 것이 이혼이지, 이런 일이 벌어진 직후에 덜컥 감정적으로 충동적으로 이혼이라는 카드를 내던졌다가는 나중에 오히려 이 이혼이나 내 삶이 내 의지로 흘러가지가 않고 타인의 의사에 의해서 흘러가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처음에는 내가 야, 씨, 이혼해. 나 너랑 못 살아. 이렇게 질렀는데 나중에 내가 좀 마음이 바뀌었어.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내가 아직 경제적인 준비도 안 돼 있고 애들도 어리고 아빠를 너무 좋아하고 나눠 먹을 것도 없고 이혼을 하자니 이건 완전 내 손해인 거예요. 그리고 감정적으로도 아니 내가 누구 좋으라고 이혼을 해주지? 그렇다고 내가 애들을 놓고 매정하게 나갈 수 있는 엄마도 아니고 나는 애 없으면 못 사는 그런 여잔데 애들을 데리고 나가자니 남편한테 날개를 달아주고 자유만 주는 것 같고 내가 이렇게 애들 데리고 사라져주면 저 남자는 상간녀랑 새 인생 살 거 아니야. 이렇게 감정적으로 오기와 복수심도 이제 생겨서 이혼을 해주기 싫게 이렇게 마음이 바뀌는 경우가 있죠. 이렇게 이혼을 섣불리 감정적으로 던져버리면 나중에는 내가 후회하는 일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이혼은 내가 해볼 거 다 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하는 게 이혼이고 급할 게 전혀 없다. 이혼을 협박카드로 쓰지 마시고 이혼이라는 게 이 바람난 배우자에게 응징이 절대 아니니까 그런 생각을 하지 마시라 라고 이혼에 대해 심사숙고하시라고 늘 강조를 해드립니다. 이렇게 여자들이 이혼이라는 생각을 딱 떠올릴 때요. 현실적인 문제에 봉착을 하죠. 내가 애기 낳고 이래저래 해가지고 지금 경력 단절이 된 지가 엄청 오래야. 그리고 내가 특별한 재주도 없어. 제가 그랬거든요. 아니 대학도 그냥 인문계 나와가지고 사무직으로 취직해서 다니다가 퇴직하고 애들 키운 지 몇 년이 흘렀는데 이제 와서 내가 재취업을 하려니 나이는 먹었지. 애 둘이나 딸려가지고 근무 시간도 되게 막 애매하지.
뭐 특별한 재주도 없지. 자격증 같은 것도 딱히 없어. 뭐 대학교 때 공부했던 토익이나 학점? 이제 나 아줌마 돼가지고 다 휴지 조각이 돼버린 거예요. 어디 가서 내가 재취업을 할까? 진짜 막막하더라고요. 이런데 내가 이혼을 하고 어떻게 앞으로 뭘 먹고 사냐 이런 문제에 봉착을 해서 이제 이혼의 그 의지가 강하더라도 어쩔 수 없이 이혼을 보류해야 되는 경우도 생기게 돼요. 이럴 때 우리가 만약에 바람피운 배우자가 가정을 버리려고 혈안이 돼 있고 막 가정을 버리고 뛰쳐나가서 생활비 끊고 막 이런 상황이 아니면 나만 조금 참으면 우리 애들도 그래도 몇 년 동안 내가 준비가 될 동안만은 안정적으로 키울 수가 있고, 나도 이혼을 준비하면서 뭘 배운다든지 뭘 딴다든지 취직을 한다든지 이렇게 적응할 수 있는 기간을 벌 수도 있잖아요. 요럴 때 우리가 남편을 ATM으로라도 생각을 하고 일단 쇼윈도 부부로라도 유지를 해보자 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렇게 쇼윈도 부부로 사는 게요, 절대 잘못된 게 아니라고 저는 봐요. 섣부르게 이혼했다가 아무 준비도 없이 그 광야에 떨궈지는 그런 상황이 진짜 위험하고 무모한 거지, 뭐 사랑이 없고 애정이 없는 부부관계라고 해가지고 그게 꼭 나를 뭐 비참하게 만든다든지 나를 갉아먹는 건 아니라는 거죠. 이혼은요, 진짜 현실이잖아요. 이혼 후의 삶을 준비하지 않고 덜컥 이혼하면 나중에 후회하는 여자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그 후회가요, 나만 힘들고 불행해지는 게 아니라 내 아이들의 미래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우리 엄마들이라면 아이들을 위해서 최선의 선택을 하고 싶잖아요. 그 최선의 선택이 바로 이 남편을 ATM으로 두고 쇼윈도 부부로라도 사는 것일 수 있다. 이렇게 저는 늘 말씀을 드려요. 근데 말이 쉽지, 남편을 ATM으로 생각하고 야 그래 너는 돈이나 벌어와라, 나는 집에서 하던 대로 애 잘 키우고 이혼할 시간을 좀 벌게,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말이 쉽지, 사실 현실적으로는요, 나한테 상처 주고 나한테 애정이 없는 거 뻔한 남자가 집에서 왔다 갔다 돌아다니고 내가 저 새끼 밥도 차려줘야 되고 빨래도 해줘야 되고, 그리고 또 남편이 있으면 뭐해, 이 육아나 가사도 여전히 다 내 몫이고 저 사람은 반성도 없고 정말 사랑하지도 않는 사람이랑 매일매일 얼굴 보면서 아무렇지 않은 척 산다는 게 웬만한 내공이 아니고서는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상담하면서 이렇게 쇼윈도 부부로 사는 분들이나 앞으로 그것을 준비하는 분들께 쇼윈도 부부 이렇게 마음가짐을 가지고 살아보셔라 라는 것을 오늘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마음가짐은요, 나는 이혼했다. 나는 이미 이혼한 싱글맘이다 라고 생각하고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남편이 내 남자, 내 애인, 그러다가 내 남편이 되었어. 그러면 내 감정과 내 생각, 또 이 내가 느끼는 거 이런 거를 다 공감을 하고 이 사람도 나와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살면 참 좋겠죠. 그런데 이제 이 사람이 나한테 그럴 만한 애정도 없고 관심도 없고 그럴 만큼 공감해줄 만큼의 능력도 없고 그럴 생각도 없다는 걸 이제 알았잖아요. 그걸 알았으니까 더 이상 내가 그거를 구걸하지 않는 거죠. 예전에 이 사람에게 내가 기대를 가지고 희망을 가졌을 때는 나의 감정을 다 털어놓고 내가 이렇게 비참하고 이렇게 슬프고 내가 이런 감정이다. 너 때문에 내가 이런 감정을 느끼게 됐으니까 이거를 네가 좀 해결을 해달라. 나한테 좀 공감을 해줘라. 네가 얼마나 큰 잘못을 저질렀는지 나의 이 상처받은 마음을 좀 봐라. 헤아려 주라. 라고 이야기를 해봤는데도 안 먹히니까 우리가 더 이상 마음을 닫아버리고 쇼윈도 부부로 살기로 결정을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더 이상 이 사람은 내 남편이 아니다. 나는 이혼한 사람이다. 나는 독립적인 개체로서 이 사람에게 앞으로 정서적으로 독립을 하겠다. 그리고 앞으로 내 미래에는 이 사람에게 경제적인 독립까지 하는 것이 내 목표다라고 딱 생각을 하고요. 그래, 나 이미 이혼했어. 내가 지금 이혼 연습을 하기 위해서 너랑 쇼윈도로 억지로라도 사는 건데 내가 당장 경제적인 준비가 안 되어 있으니까 보류하고 내가 준비하는 그런 기간으로서 너를 이용을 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요. 감정적인 소모를 좀 차단을 해야 되는 거죠. 남편과 나는 이미 이혼한 사이이고 이 사람은 내 남편이 아니라 전 남편이니까 나에게 어떠한 감정도 쓰지 않는 게 당연해. 그리고 나는 너한테 기대할 것은 이제 돈 벌어오는 기계로서만 기대를 할 거고 너는 그 역할만 하면 돼 생각을 하고 다달이 그냥 진짜 기계처럼 생활비만 갖다 주면 그것에만 만족하고 오히려 감사하면서 살아야 되는 게 이 쇼윈도 부부인 거죠. 두 번째 마음가짐은요. 이 아이는 내 아이다. 우리 아이가 아니라 내 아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언제부터 부부관계가 삐그덕거리면서 이게 사이가 벌어졌나 생각을 해보면요. 다 애 낳고부터일 거예요. 사실 애 낳기 전에 신혼에는 싸울 일도 잘 없고 싸워도 금방 이제 봉합이 되는데 애 낳고 우리는 막 몸도 망가졌지, 막 힘들지, 막 집안일도 해야 되고 뭐도 해야 되고 막 갑자기 내 역할이 막 엄마로 바뀌어버렸으니까 여자가 아니라 엄마가 되니까 나 스스로도 너무 혼란스럽고 이제 힘든데 남편이라는 사람은 이거를 막 이렇게 나처럼 열심히 하지를 않아. 그리고 자꾸 나한테 뭔가를 기대를 하고 자꾸 나한테 뭘 강요하고 저 사람은 왜 나만큼 애를 사랑하지 않을까. 나를 사랑하면 육아를 좀 도와줘야 되는데 아니 애를 사랑하면 애한테 이렇게 무관심할 수가 없는데 어쩜 저럴까 하면서 정이 점점 떨어지고 성관계도 멀어지고 각방을 쓰게 되고 하면서 이제 멀어지잖아요. 그래서 이 애에 대해서도 우리가 쇼윈도 부부로 살기로 했으면 이 애랑 내 이 전남편이란 새끼는 <laughs> 관련이 없다. 이 아이의 양육권은 내가 가지고 있고 우리는 이미 이혼했다. 나는 이혼녀다라고 생각하면서 사는 게 이 ATM으로 두고 사는 거라고.
그런데 여기다가 아빠 역할까지 기대를 하면 이 남자가 ATM기 역할마저 놓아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나는 이미 이혼녀다. 나는 이혼했다. 저 애는 내가 양육권을 가지고 있고 저 애를 키우는 것도 내가 전담하는 거다라고 그냥 받아들이는 것이 이 관심도 없고 우리에게 애정도 없는 남편과 그럭저럭 관계를 유지하면서 살 수 있는 비결인 것 같아요. 사실 진짜 이혼하고 애 키운다고 생각을 해보면요. 만약에 남편이 나한테 생활비를 한 달에 500을 줘. 그러면 내가 만약에 나가서 지금 경단년대 나가서 500을 번다고 생각해봐요. 내 영혼도 갈아 넣어야 되고요. 내 체력 이런 거 버텨나질 못할 겁니다. 아침 8시에 집에서 나가가지고 집에 들어와서 7시에 녹초가 돼서 손만 겨우 씻고 겨우 밥 차려서 애랑 먹고 겨우 해가지고 먹는 게 뭐가 있겠어요. 인스턴트라든지 간단히 차릴 수 있는 그런 거. 그러니까 그동안에 내 새끼는 방치가 되고 내가 육아에 힘을 못 쓰고 집안 살림도 내가 혼자 직장 생활하고 애 챙기고 남는 시간에 잠시간 줄여가면서 가사를 하고 이렇게 살아야 되는 게 이혼녀, 싱글맘의 삶인데 내가 그렇게 지금 할 수 있는 상황도 안 되고 그렇게 하기 싫으니까 이 남자를 그 발받침, 디딤돌로 삼아서 내가 능력을 키우고 애도 좀 더 자립할 수 있는 시간을 버는 기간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지금도 그래, 너 나가서 돈이나 벌어와. 애는 내가 전적으로 케어할게. 아이고, 전 남편이라는 사람이 양육비뿐만이 아니라 내 생활비까지 내주니까 너무 좋네. 내가 지금 나가서 저 돈 벌려면 하루 종일 애 방치하고 집안 꼴도 엉망이 될 건데 저 사람이 돈은 벌어다 주니까 내가 애 양육에 전념할 수 있어서 좋네. 내가 지금 당장 취직을 하면 한 달에 200만 원 주는 직장밖에 못 들어가는데 내가 그래도 저 사람이 벌어다 주는 돈으로 살림하고 애 키우면서 준비를 해서 나중에 진짜 내가 한 4, 500 벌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그 자기 밥그릇을 차지 말라고 저는 이야기를 해요. 얼마 전에 상담한 어떤 분도 남편이 바람을 피웠는데 집에 생활비는 주고 있는데 딱 생활비만 주지 애들 교육이나 이런 거에 너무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내분한테, 아내분, 바람 피운 남편이 을이 아니라요. 남편이 필요한 사람이 을이에요. 우리가 남편이 바람 피웠다고 해서 막 갑질하고 남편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고 네가 앞으로 내 발밑에 깔려서 살아야 된다라고 하면요. 그거 특히 능력 있는 남자들은 그렇게 살 이유가 없습니다. 아내분 남편이 생활비 얼마 주세요? 그랬더니 한 달에 900만 원을 준대. 그러니까 제가 아니 아내분 한 달에 900만 원 받아서 애들 그렇게 좋은 기관 보내면서 영유 보내면서 교육시키고 아내분도 집에서 지금 커피라도 한 잔 마시고 저랑 이렇게 상담할 시간이라도 나시잖아요. 아내분 남편 뛰쳐나가 버리면요. 애들 기관부터 옮겨야 되고요. 아내분 지금 나가가지고 3, 400 벌어가지고 지금 이 생활 유지할 수 있나요? 사실 집도 뺏겨요. 그렇게 되면 우리 생활 수준이 너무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현실적인 문제를 생각을 하면 지금 남편한테 너무 그렇게 분풀이하고 못되게 굴면 안 됩니다. 제가 이렇게 진짜 현실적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우리가 감정적으로 나서서 밥그릇을 차는 여자들이 너무 많다는 거야. 제가 그게 정말 답답한 거예요. 어떤 분들은 진짜 현실적으로 잘 대비를 하고 자기가 하는 말이나 행동도 다 계산적으로 이렇게 잘 해서 남편을 내가 원하는 쪽으로 이렇게 이끄는 분들이 있고요. 어떤 분들은 이제 감정 조절도 잘 안 되고 너무 이제 감성적이다 보니까 자기 감정에 치우쳐서 막 이렇게 남편에게 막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남자들 되게 냉정하거든요. 바람 안 난 남자들도 냉정한데 바람나서 밖에 나가서 물고 빨고 하는 우쭈쭈 해주는 여자들 맛을 본 남자들은 집에서 그 들볶는 거에 집중하고 싶어지지도 않고요. 그냥 집에 있는 여자가 꼴보기가 싫어져요. 그러니까 결국엔 나중에는 생활비도 끊기고 그나마 하던 역할도 안 하게 되고, 그런 걸 제가 밥그릇을 차버렸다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우리는 그런 우를 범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저 새끼는 우리 애 아빠가 아니다. 그래, 관심 없는 게 당연하지. 저 새끼는 정자기증자니까. 이렇게 그냥 저 사람은 정자기증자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아이 양육에 같이 관심을 똑같이 기울이고 열심히 육아에 참여하는 아빠면 더 좋겠지만요. 내가 그런 새끼를 안 골랐는데 어떡하겠어요. 그냥 있는 현실이라도 받아들여야지. 그리고 세 번째는요. 저 남자는 사장이다. 나는 월급 받는 종업원이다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그냥 쇼윈도로 사세요. 당장 이혼할 수는 없고 이혼하면은 애랑 같이 힘들어질 거 뻔한데 그래도 남편이 생활비는 주니까 조금 참으면서 아내분이 독립 준비를 하는 그런 incubating 기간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면요. 아내분들이 막 치를 떨면서 아, 근데 너무너무 힘든데, 아니 그러면 제가 저 인간 밥도 차려주고 빨래도 해주고 해야 돼요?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럼 제가 밥하고 빨래 해주는 거는 그냥 내가 해야 되는 역할일 뿐이지 내가 저 사람에게 입히는 것이나 저 사람에게 내가 안 해줘도 될 거를 해야 하는 거는 아니다. 저 사람이 나한테 생활비 주지 않냐. 저 사람도 아침마다 출근하기 싫고 나한테 돈 주기 싫은데 어쩔 수 없어서 주는 거다. 우리도 하기 싫은 거라도 저 사람이 돈 주는 대가만큼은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남편이 우리가 빨래 안 해주고 밥 안 주면 저 사람이 우리한테 생활비 줄 이유가 뭐가 있어요? <laughs> 없어요. 저 남자도요, 가정 버리고 나가서 지가 그 돈 다 써가면서 그냥 아줌마 쓰고 살면요, 오히려 더 편할 수 있어요. 그래도 가정을 생각하는 마음이 있고 애들 양육을 그래도 아주 내팽개친 거는 아니고 그런 마음이 있으니까 우리한테 생활비 주고 가정을 뛰쳐나가지 않으면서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하기 싫은 거라도 참고 해야 되는 그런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 사람은 사장이다, 나는 종업원이다 생각을 하면요. 그래, 내가 나가서 저 사람이 주는 생활비 500만 원만큼 벌려면 이거보다 더한 것도 하루 종일 해야 되잖아. 그래, 까짓 거 이거 먹고 떨어져라 하고 거기에 꼭 영혼을 담을 필요는 없으니까요. 그냥 내가 어차피 내 새끼 먹이려고 밥 하잖아. 밥 한 숟가락 하나 더 놓고 그냥 저 새끼 먹으라고 차려주는 거예요.
빨래도 정성스럽게 할 필요 없어. 그냥 세탁기가 하잖아. 건조기가 하잖아. 그렇게 하게 그냥 <laughs> 두는 거예요. 그렇게 뭔가 기싸움을 하려고 들지 마시고 내가 주어진 역할은 내가 그냥 해내고 저 사람이 하도록 주어진 역할은 ATM기 역할이니까 네가 ATM기 역할을 하는 이상은 나도 주부로서의 역할을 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감정을 싹 빼고 생각을 하면 할 수 있다는 거죠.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돈 받는 사람이 돈 주는 사람의 눈치를 보는 게 너무 당연한 겁니다. 장사하는 사람은 손님 눈치 보는 게 당연한 거고요. 직원이 사장 눈치를 보는 거 당연한 거고요. 돈 벌어다 주는 사람 눈치 보는 게 어느 정도는 당연한 거야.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이거를 꼭 사회생활을 해보고 악덕 사장을 만나서 막 힘든 직장생활을 해봐야지 느끼는 이혼녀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이혼녀들끼리 하는 말 있다고. 야, 직장생활 이렇게 힘들 줄 알았으면 그냥 남편 비위나 맞춰줄 걸 그랬다고. 그런 얘기 진짜로 실제로 한다니까요. 우리가 사회생활 하면서 얻는 스트레스에 비하면 그냥 남편 비위 맞춰주고 어차피 내 새끼 아빠니까 내가 가정의 틀을 유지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니까 이 사람 곁을 떠나지 않고 있는 게 유리하다고 생각을 하니까 나도 이 ATM으로라도 두고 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너무 손해본다는 느낌, 내가 너무 희생한다는 느낌을 갖지 마시고, 더럽고 치사하면 사장하라는 말이 있잖아요. 더럽고 치사하면 네 사업해라 이런 얘기 하잖아요, 우리가. 그런 것처럼 내가 이 사람에게 빨리 독립을 해야 되겠다. 경제적으로 독립을 빨리 해서 이 사람을 더 이상 마주치고 싶지 않다. 이런 오기와 뭔가 이런 강한 욕구로 이 시기를 버텨내면서 독립을 준비하고 이를 갈면서 나 혼자 이 사람이 주는 돈 없이도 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려고 노력을 하면서 이 시기를 버텨내다 보면요. 또 이렇게 서로 거리를 두고 감정을 싹 빼고 그럭저럭 대하다 보면요. 나중에 또 좋은 감정이 생길 수도 있어요. 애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대화도 하게 되고, 애 때문에 명절에 이 집 저 집 오가고, 애 때문에 어쩔 수 없이 <laughs> 여행도 가고 하면서 오히려 없던 정이 붙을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내가 이렇게 살아보니까 진짜 내가 빨리 독립을 하고 나 이제 살 수 있을 것 같아 싶으면 그때 이혼을 하면 되죠. 괜히 말도 안 통하고 감정적인 교류도 전혀 없고 의사소통도 안 되는 그런 외도한 남편 붙들고 관계 회복한다고 지지고 볶고 맨날 싸우는 것보다는요. 이렇게 거리를 두고 그래 나는 쇼윈도 부부야 라고 생각을 하고 마음 먹고 일단 지내다 보면 좋은 날이 온다는 겁니다. 그리고 꼭 이렇게 반문하는 분들이 있어요. 아, 부부가 그렇게 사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고. 의미 있죠. 내가 독립할 시간을 벌고 그동안에 아이도 크고 또 이렇게 지내다 보면 다시 사이가 좋아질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진짜 지금은 갈팡질팡 이혼에 대해 잘 모르겠지만 이혼에 대한 확고한 결심이 서고, 이런 준비 기간으로서의 의미가 충분히 있으니까 당장 이혼 결정을 하기보다는 쇼윈도 부부로라도 한번 살아보라고 제가 권유를 드리는 겁니다. 네, 이거나고거나 카페에 들어오시면 제가 쓴 칼럼도 있고 다른 분들의 사연도 있으니까요. 이거나고거나 카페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